오, 진짜 어마어마하다.
와, 진짜 크다. 2일차. 핑크, blue. 오늘 날씨 좋을 것 같은데?
어.
오늘 위치는 벗어났는데? M L4? 아, 내려가야 돼. 지하철인가 봐. 지하철이네. 오. 지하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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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철. 지하철이었습니다. 오. 아, 지하철.
Sempre hi som.
여기다.
Here?
Ah, you are here.
아,
아, thank you.
Yeah, it's okay.
Thank you very much.
Gracias.
Gracias.
Yeah, because I'm going to here and then
아.
아.
two stations after you.
아. 오케이, 오케이.
Gracias.
Thank you, gracias.
이렇게 하면 어떡해. 뒤에 가까이. 그 사람이 타는지 안 타는지 보고 출발해버리나 봐. 안 타면.
오.
이쁘다. 이거 뭐야? Follow me.
<laughs>
와. 우와, 뭐야. 어머, 어머, 뭐야. 근데 그새 더 올라왔다.
이게 유럽이구나.
5분 기다려야 돼. 얘랑 이거.
저 맛있겠다.
이거 하몽에 얘 감자도 있고 egg benedict도 있는 것 같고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뒤에서 찍어줬는데 아, 내 걸로 안 찍었잖아. 없어, 왜 없어. 사진 영상으로 대체 따다당 땅.
정한다.
Welcome.
Hi.
Hi. Perfect for you girls. One French toast.
Yeah.
Perfect. One Iberian toast.
Yes.
예.
And two
One drinks or coffee for you?
cortado.
And two cortado, two cortado, and ice americano.
Two cortado. Perfect. One ice americano.
Yeah.
Okay, finish?
Yeah, finish.
Okay. Thank you so much.
Gracias.
Gracias.
Ready to order?
시켰다. 냥냥이 출연.
Cortado.
Cortado. 잔이 아주 귀엽죠? 진짜 작다. 근데 너무 귀엽다 얘. <laughs> 너무 귀여워 이거.
맛있다. 라떼 되게 진한 버전의 라떼? 진짜 맛있는데? 엄청 진한 고소한 라떼 같아요. 맛있다. 짠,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얘는 프렌치 토스트 했어요. 생크림 해갖고 딸기를 해가지고 먹을게요.
One mocha? Oatmeal.
되게 폭신폭신한데 뭔가 시나몬 가루가 계란물에 입혀진 것 같아. 이게 하몽이랑 바게트. 안에 뭔가 바질 크림이 발라진 느낌인데요? 오, 먹어볼게요. 하몽이 킥이야. 감자, 감자. 맛있다. 맛있게 잘 먹었다, 근데, 그치?
잘 먹었어.
진짜 맛있어. 다들 같은 방향을 가는 느낌이지? 우와! 우와, 대박.
와, 씨.
미쳤다. 진짜 크다. 대박이다. 이 갈색깔 앞에 있는 두 개가 가우디 진짜 만들었다는 거 아니야? 앞에 가서 찍어, 앞에 가서. 여기가 찐인데? 와, 나 진짜 너무 신기하다. 대박이야. Excuse me.
티켓.
아, 오케이. C로 말해. 우와.
어마어마하네.
와, 진짜 멋있다.
오, 진짜 어마어마하다.
우와, 진짜 크다. Excuse me.
오케이.
아,
오케이. Thank you. Gracias.
빨리 하길 잘했다, 근데. 오후 되면 사람 엄청 몰렸을 거야. 여러분 빨리 하세요. 우와.
와, 진짜 높다.
저기 안에 새들도 막 같이 공존해 있나 봐.
뭐 언어 써있다.
책.
대박. 우와.
와, 미쳤다.
와. 뭐야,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와.
저기 빛 봐봐. 와, 안에까지 이렇게 있네. 저 안에. 우리 글라스도 너무 이쁘다. 여기다. <laughs> 대박.
<laughs> 와.
헉, 여기가 찐인데?
어. 음.
성경책 같은 거. 지하 예배당이다. 헉, 저거 내려갈 수 있는 건가?
음.
진짜 일어나서 미사하네.
음.
대단하다 진짜.
음.
아, 여기 근데 진짜 해가 들면 들수록 지금 딱 정오 이제 그쵸?
음. 나.
내가 지금 힘 여기 다 가져왔어. 내 손에 있다.
저기는 진짜 바다 같다.
근데 저 사이사이에 막 주황색도 있고 노란색도 섞여 있다.
물고기 같아.
여기 잘 나온다. 저 사진 딱 찍는 거.
응.
여기에서
어.
투스카나, 여기 같은데? 투스카나 푸드?
음.
완전 찐이다. 오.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
오, 맛있는 거.
맛있네. 아니, 냄새가 너무 좋은데? 블랙 빠에야입니다. 오징어 먹물이고요. 내가 일단 살짝 맛을 봐볼게. 한입 먹어볼게. 진짜 맛있다. 어? 색깔은 이렇지만 해물의 향이 진하게 나면서 솔트를 조금 넣게 잘한 것 같아. 지금 딱 간이 적절하고 맛있어. 먹어봐.
음.
맛있지? 그리고 밥알이 익힘 정도가 even해요.
Bye bye, thank you.
날씨 진짜 좋다.
와,
와.
와.
와. 와, 진짜 멋있다.